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내년 4월 10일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인데 영주에도 이제 국회의원 선거에 임하는 사람들이 지금 슬슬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제하고 그제 이틀 동안은 밴드 가입, 밴드를 만들어서 가입하는 이 회원 유치전에 들어갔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그런데 저희한테 지금 연락이 오는 걸로 봐가지고는 박형수 의원이 만들어놨는, 박형수 국회의원 측에서 만들어놨는 밴드에는 가입이 늦어가지고 승인이 늦어가지고 아마 이것부터가 벌써 말썽을 일으키고 있고 불만을 터뜨리고 있고, 임종득 국전차장 밴드에는 그냥 쑥쑥 들어가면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밴드에 들어가 보니까 벌써 아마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는데 제가 박형수 국회의원 밴드에 들어가 봐도 아직 저도 아직 승인이 안 떨어졌어요. 저도 아직 승인이 안 떨어졌는데 그거 뭐 이런 걸 가지고도 사실 말거리가 되거든. 거만하다. 뭐 이것까지 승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야 되느냐. 또 하나는 관리자가 이렇게 지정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 밴드를 오픈해가지고 가입을 하려는 사람들은 금방 보고 싶었는데 왜 이것도 금방 보지 못하고 금방 가가지고 인사하고 싶었는데 인사하지 못하게 이 승인이란 절차를 두면서 승인이란 절차를 없애든지 할 일이지, 승인이란 절차를 뒀다 그러면은 왜 금방금방 승인을 해주지? 그러면은 거기는 뭐 내 표 될 사람은 승인해주고 내 표 안 될 사람은 승인 안 해주나? 그런 오해 소지를, 그런 인상을 줄 필요가 있었는가 하는 게, 내가 박형수 국회의원 그 밴드에 대고 해보고 싶은 얘기예요. 누구나 들어오게 해가지고 하는 거지. 그러면 그 매치만 할 것 같으면은 비밀 밴드라고 만들어 놓지, 그 공개 밴드로 할 필요는 없잖아. 자간 저는 오늘 여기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어제 밴드를 시작으로 해서 영주에도 국회의원 선거가 서서히 시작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따라 가지고 김관하 국회의원 저쪽에 해보려고 하는 김관하 그 변호사도 지금 나름대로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데, 김관하 변호사의 밴드는 제가 아직 체크를 못했어요. 체크가 되면은 이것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들 뿐이 아니고 앞에 나선 사람들은 일반 시민들, 서민들이 있는데 거만하게 보이면은 이거는 낙제점이에요. 오만하게 보이거나 거만하게 보이면은 낙제점이야. 시민들 앞에, 에? 투표를, 특히나 투표를 해야 될 사람 앞에 짝다리 짚고 거만하게 보이면은 이거는 표 안 줘. 앞에서는 그럴지 모르지만은 응? 표 안 줘. 일단은 오늘은 내가 짧게 짧게 지금 박형수, 임종득 두 사람이 지금 밴드를 가입해가지고 밴드를 개설해가지고 회원들을 유치하는 과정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문제점을 간략하게 간략하게 전해드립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취재의 시작이고, 지금 여기 경향신문이라든가 신문사에서 나왔는 여론조사라든가 제가 지금 실제 듣고 했던 이런 청문회에 관한 그런 여론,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제가 한번 빠른 시일 내에, 지금 거의 뭐 저도 취재는 거의 끝났는데 몇 마디 더 들어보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하고 싶습니다. 그건 그때 얘기하려고 하고, 국민의힘이, 영주 국민의힘은 12월 2일 날 여기 영주 국민체육관에서 큰 체육대회를 하는지 2만 원의 지참금을 갖고 오너라 하면서 그날 이제 행사를 한다 그러니까 그날 문제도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럼 또 사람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좌우간 제가 이 영주의 선거구 획정 문제하고 또 이런 문제들을 여론조사 지금 돼 있는 것들하고 해서 빠른 시간 내에 한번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